안녕하세요, 하현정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울입니다.
네, 오늘 특별한 게스트 한 분을 모셨는데요. 오늘 동안 피부라는 주제로 같이 진행을 해주실 홍진영 씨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홍진영입니다. 이렇게 또 우먼스톡에서 동안 피부라는 주제로 또 함께 얘기를 나눠보게 돼서 정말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근데 정말요, 실제로 보니까 정말 더 미인이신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우리 씨?
아, 예. 아, 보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아, 예. 오늘 좀 메이크업을 좀 받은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정말 홍진영 씨 하면요, 노래는 진짜 두말할 것도 없고 몸매도 워낙 잘 빠지셔가지고 유명하고, 근데 피부는 조금 음, 물론
네, 네.
동안이신 것 같아요, 정말.
화장을 조금 하셔가지고 만져볼 수도 없고 어떻게
네, 네. 네.
아유, 그냥 장난치는 살짝 만져봤는데, 아유,
<laughs> 만져보셔도 돼요. 만져보셔도 됩니다.
만져야 되나요?
네, 네.
어, 근데 보기에 정말 좋아 보여요. 모공도 하나 없는 것처럼.
아, 모공도 하나 없어요.
탱글탱글합니다.
진짜 모공도. 심지어 정말.
<laughs> 네.
그쵸?
감사합니다. 아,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노래도 잘 부르시고 어쩜 이러실까?
네.
아, 진영 씨 혹시, 아, 제가 진영 씨라고 불러도 될지 모르겠지만, 아, 근황이
네네. 아, 진영 씨라고 하세요. 네.
<laughs>
요새 어떻게 되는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아, 최근에 또 이제 부탁해요 엄마라는 오에스티를 참여를 했었고요.
어,
그리고 음반 준비하고 있어요.
어,
네.
음, 전 진짜 진영 씨가 꾸준하게 앨범
멋있으세요.
네.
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진짜 팬이거든요. 저 그 개인적으로 그 산다는 건 노래
아요.
네네.
들으면서 위로 굉장히 많이 받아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노래 가사가 너무 구구절절 너무
어,
네.
위로가 돼가지고.
아, 또 우리 미스코리아 분들이 또 제 노래를 좋아하신다고
아이고.
<laughs>
하니까
네.
네.
기분이 굉장히 좋네요.
아, 정말,
앞으로 음반
네.
정말.
계속 꾸준히 좀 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또 금방 나옵니다.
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홍진영 씨의 동안 피부 비법에 대해서 알아볼 차례죠?
네, 진영 씨 혹시 어떻게 관리를 하세요? 어떻게 하면 그렇게 모공도 하나 없는 그런 피부가 될 수 있는 거죠? 알려주세요. 저 지금 관리하고 싶은데.
음, 저도요.
어. 아니, 근데 솔직히 뭐 정말 특별한 건 없어요. 손에 이렇게 병균들이 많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이게 얼-, 피부에 닿으면 안 좋기 때문에 손을 먼저 깨끗이 씻은 다음에 미온수로 얼굴을 한번 헹구고요. 그 다음에 클렌징 폼으로 이제 세수를 합니다.
그럼 진영 씨는 세안하시고 나서 바로 그 다음 단계로 기초 단계로 넘어가시는 거예요?
네네. 아, 일단 세안을 하면 물기가 얼굴에 남잖아요.
네.
이 물기 남은 걸 수건으로 바로 닦게 되면 얼굴이 굉장히 건조해집니다.
음.
그래서 웬만하면 화장실에 기초 제품을 놓으세요. 약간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톡톡톡톡 두드려서 물기를 흡수를 시킨 다음에 촉촉한 상태에서 바로 이제 스킨, 로션, 에센스, 이렇게 크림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음. 왜 그 생각을 못했을까요?
음. 아니, 왠지 그냥 아, 아무 생각 없이 아, 닦고 이제 스킨 발라야지 찹찹 막 이런, 이런 아무 생각 없는 그 찹찹하고 있는
음. 네.
음.
그런 팁이 있네요.
네, 맞습니다.
꿀팁이네요, 진짜. 집에서 놔두고 써야 되겠네요.
음.
얼굴이 이렇게 건조해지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또 가끔 피곤할 때는 마스크팩 같은 거 있잖아요.
음,
요즘에는 또 마스크팩도 굉장히 좋은 게 많이 나오고,
마스크팩. 맞아요.
맞아, 맞아.
아니면 오이 좀 약간 번거롭지만 좀 번거롭더라도 갈아요.
<gasps>
어,
아니면은
자르지 않고.
와.
가 자르면은 빈틈이 생겨요.
아, 맞아.
아, 섬세한
빼곡히 못 발라요.
그냥 그러다 먹게 돼요. 그냥,
네.
여자네요.
아, 이거 한 입 먹지.
맞아요.
그러면서.
그래서 좀 이렇게 잘게 갈아서 얼굴에 이렇게 붙인 다음에 좀 있다가 또 세안하시면 얼굴이 굉장히
음.
음.
촉촉해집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 이거를 잘 못하겠어요. 막 갈아서 쓰는 것도 그렇고,
음. 음,
음.
뭘 해도 그렇고, peel-off 타입도 그렇고.
음. 네.
근데 뭐, 유난히 뭐 잘 쓰시는 팩이 있다면 이건 데일리로 써도 괜찮을 것 같다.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어, 저는 정말 그냥 붙였다가 떼는 거.
음.
그거요.
그냥 마스크팩.
음,
네, 그냥 마스크팩. 왜냐면 좀 귀차니즘이 있어가지고,
맞아.
음.
네, 좀 뭔가 또 이렇게 딱 달라붙은 뭐 석고팩, 뭐 이런 팩도 굉장히 많잖아요.
음. 그쵸.
뭐 동안팩이라고 해가지고 쫙 당겨주는 그런 팩도 있고.
음.
근데 그런 팩들은 저는 하면서 굉장히 좀 모공 이렇게 갈라지면서 얼굴이 굉장히 건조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네.
저는 그래서 그냥 붙였다 떼는 그냥 마스크팩.
음,
음, 이 팩 타입도 좀 여러 종류가
음.
음,
있잖아요.
음, 음.
그쵸.
워시오프 팩도 있고 또 떼어내는 peel-off 팩도 있고요.
어, 음.
네네.
우리 씨는 좀 어떤 스타일이에요?
저는 붙이, 아, 저 진영 씨랑 똑같이 붙이고 떼는 거 좋아하는데 석고팩이랑 막 사두고 음, 다음에 할 거야. 이제 언제 어, 언제 하겠지. 그리고 그냥 뭐 고물상에 어디 팔려나갈 애들이 되죠. <laughs> 아무 필요가 없어요. 안 할 바에는 안 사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맞아요.
남 주던가.
맞습니다.
근데 그게 사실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음,
뭐
네, 맞아, 맞아.
맞아요.
씻어내는 거, 떼어내는 거 귀찮아요.
음.
음, 맞아.
그냥 붙였다가 떼어내고 바로 자는 그게 제일
네.
맞아요.
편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집에 제가 이제 홈쇼핑을 좀 많이 해가지고
음,
음, 좋죠, 좋죠.
홈쇼핑에서 그걸 붙였다 떼는 거 팩 말고 그냥 이렇게 발라서
아,
스며들게.
세수하는, 세수하는 그런 팩들이 박스채로 이렇게 쌓여 있어요.
아, 세수하는 워시오프 팩이요? 아, 맞아요.
안 쓰게 돼. 귀찮아서.
귀찮아요.
네.
맞아, 맞아.
그 시간도 좀 더 아깝고.
음,
그쵸.
아깝고.
음, 음.
맞습니다.
그럼 만약에 마스크팩 안 붙이는 날에는 그냥 기초 케어만 하고 주무시는 거예요?
네네. 뭐 기초 단계로 바를 때도 있고 아니면은 크림만 바를 때도 있어요.
아,
귀찮으면. 네.
어,
음.
왜냐면은 그러니까 늦은 시간에 기초 단계 뭐 스킨, 뭐 로션, 뭐 이렇게 뭐 에센스, 아이크림 뭐 다 바르기 너무 귀찮으니까 크림만 <laughs> 두껍게 이렇게
한 번에.
아, 근데
발라가지고 그냥 바로 뻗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좀
어,
음.
그럴지 모르겠는데 그럼 어떤 제품 쓰세요? 저는 좀 너무 고가라고 해서 좋은 거 아니고 너무 저가라서 좋은 거 아니고 본인한테 맞는 게 있지만 그래도 좀 이거는 추천해 주신다면 베스트 투?
네. 네네. 지금 사실 제가 쓰고 있는 거를 보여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쓰리?
그쵸.
아, 어, 그쵸, 그쵸.
제가 가져왔습니다.
직접 가져오셨어요, 또.
아, 아, 아까 나 이거 뭔, 뭔가 했어.
와.
여기 가운데 있어서 내가 여기 넘으면 안 되는 줄 알고 나도 뭐, 아, 메이크업 아티스트 여기 두고 가셨나?
<laughs> 저는, 저는 도시락 가방인 줄 알았어요.
이 생각해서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야 될 것 같은데 못 옮기겠는 거야.
음.
이거였구나.
넘으면 안 될 사이. 막 약간, 약간 이런, 이런 느낌으로
와.
아,
이 크림입니다. 하이선 팔십.
프레쉬 크림인데요.
네.
해삼팔공 프레쉬 크림인데요. 이게 달팽이 크림 유명한 거 아시죠?
아, 그쵸.
그럼요.
달팽이 크림의 부족한 점을 해삼의 그 주 원료로 해서 채워서, 그래서 일명 해삼 크림인데 제가 이 크림의 모델입니다.
어, 정말요?
아.
네네. 그래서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모델들은 협찬을 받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단 발라봤어요, 처음에는.
음.
음, 음.
근데 발라봤는데 아, 바를수록 너무 촉촉하고 그 다음에 화장도 잘 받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완전 제가 애정하는 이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뭐 그런 크림, 크림 같은 게 네, 썼어요.
어, 진짜 많이 쓰셨어요. 어, 어.
<laughs> 쓰던 거 갖고 왔어요.
<laughs>
근데 이거를 발라보세요. 자, 약간
좀 연고 같은 느낌도 나네요.
저도요.
반투명하죠? 반투명하죠?
음, 향도 굉장히 좋아요.
향도 좋아요.
음.
아, 아까 해삼이라 그래서
음.
네네.
잠깐 어? 뭐, 뭐, 뭐요? <laughs> 이러는데
약간 찐득찐득한 액체 생각했죠?
오.
그렇죠? 이거 발라보세요.
아, 향 되게 좋아요.
어, 제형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또.
굉장히 부드럽고 굉장히 촉촉합니다.
어.
뭔가 수분크림 같은 느낌도 나고요.
맞습니다.
어, 약간 겔 타입 같은데 이건 되게 영양 크림 같은 느낌보다 에센스 제형인데 질감 좋은 에센스라 진짜 부담 없이 바르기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혹시 이거 말고도 또 다른 제품은 더 쓰시는지 아니면 이것만 쓰시는 거예요?
아, 한 가지 더 쓰는데요.
또 써요?
아,
네.
<laughs>
아, 이게 또 약간 그 여자들 쌩얼일 때 물광
네.
아,
피부 <laughs> 뭔지 아시죠?
어.
이거 바르면 얼굴이 광이 이렇게 막 나면서 오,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
아, 진짜.
약간 이런 소리를 막 듣거든요.
손에서 지금 광 나는 것 같아요.
좋다 근데.
맞습니다.
와.
광나잖아요.
어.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어요.
그쵸, 나 이것만 갖고 오셨다 하면 실망할 뻔했어.
뭐예요?
그래도 두세 개 보여주셔야지.
<laughs> 또 이때잖아요. 또 이때잖아요.
맞습니다. 이 마리화나 크림. 네, 이것도 제가 광고 모델이에요.
어, 뭐예요?
그래서
아,
음.
이거를 두 개를 같이 협찬을
그래요?
아, 좀 수상한데요.
받았습니다.
뭔가 오늘 홍보하러 나오신 거 아니에요?
아, 아니 뭐 홍보
화장품?
<laughs> 출연을 지금 너 가만히.
<laughs> 홍보 겸 겸사겸사.
<laughs> 응.
아,
아,
겸사겸사.
왜냐면 제가 쓰는 걸 갖고 나와야 되기 때문에 마리화나 크림인데
그쵸.
음,
얘는 이제 이 크림은 조금 약간 부족하다 싶으실 때 뭐 이거랑 같이 쓰셔도 돼요.
음, 음,
왜냐면 얘는 좀 더 단단한 느낌이고 얘는 좀 더 이렇게 수분이 좀 많은 느낌인데요.
음. 수분감 있는.
이거는 이제 가려움증이랑 피부 건조할 때 굉장히 좋은 크림입니다.
어, 나 지금 눈이 간다, 지금 정말
한번 발라볼까요?
자, 보세요.
제품을.
약간 오, 크림 이 그런 느낌이죠.
아,
어, 굉장히 듬뿍.
푸딩, 푸딩, 푸딩 느낌.
<laughs>
어,
이런 거는 듬뿍 발라봐요.
어.
그리고 여러분 크림 같은 거 바르실 때는
아, 좋다.
네.
아깝다고 조금만 바르지 마세요.
음.
왜냐면 많이 듬뿍 발라야 됩니다. 그렇다고 막 진짜 막 많이 바르시라는 건 아니고 피부가 어느 정도 다 덮여지고 촉촉해질 만큼은 바르셔야 돼요.
음, 이것도 굉장히 부드러워요, 제형이.
네, 이것도 굉장히 부드러워요.
제 스타일은 두 번째인 것 같은데 이게 사람마다 타입이 다르 언니는 어떤 스타일이 좋으신가요?
음.
음, 저는 첫 번째.
그래요. 아, 이게 사람이 달라요.
<laughs>
저는 이렇게 좀 약간 수분감도 있고 약간 꾸덕한 느낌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향이
음.
음.
자연향 같은 느낌이에요. 제가 향에 되게 민감한데.
네네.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첫 번째 하이선 크림이 더 향기는 좋고
네. 음.
아,
이 얘는 좀 약간 건강한 느낌이죠?
아, 나
음, 음.
네네.
이거, 이거 건강한 느낌 너무 좋네요, 이거.
네. <laughs> 건강한 느낌이에요.
아, 이거 마음에 든다.
그러게요.
약간 이게 좀 더 쫀득쫀득한 느낌이 있죠?
아, 네.
음, 음.
음.
근데 이렇게 크림을 두 가지 섞어 써도 괜찮나요?
이거는
전혀 문제 없어요.
수분, 아, 전부 다 흡수를 시킨 다음에 그 다음을 하면, 예, 너무 다른 타입의 뭐 주름 미백이다, 뭐 이게 너무 타입만 다르지 않으면 오히려 괜찮은 것
음, 음.
아,
네,
같아요.
그래요?
유분 수분감은 두 개를 맞춰주셔야 되기
맞습니다.
음.
때문에.
네네.
쿨링감도 느껴지고 굉장히 좋네요.
음,
이렇게, 이렇게 쳐보면 돼요.
보습. 쫀득쫀득한 느낌이.
쫀득쫀득.
날라.
음.
어.
이렇게. 오!
어, 어, 확실히 첫 번째 제형은 좀 수분감이 정말로 말씀하신 대로 많이 있어서 첫 에센스 타입 다음으로 바로 쓰기 이것만으로 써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맞습니다.
저는 또 묽어서 또 좋은 것 같아요.
어, 음.
바로 발림이 이렇게 펴바를 수가 있어서.
근데 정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 사실 봄철에는 이제 환절기라 손 같은 것도 그렇고 좀
음,
음.
많이 건조하잖아요.
잘 터요 또.
네, 크림을 바르시고 남은 거를 이렇게 <laughs> 손에다가 이렇게 바르면 손이 그렇게 촉촉할 수가 없어요.
맞아요. 음. 어.
핸드크림용으로.
네. 핸드크림 쓰기에는 좀 아깝긴 하니까 바르다가 남은 거, 네네, 얼굴에 좀 남은 거를 이렇게 손에다 발라주시면 굉장히 촉촉하고 좋습니다.
아, 그쵸. 남은 걸로.
근데 이게 아까 얘는 해삼이었는데 그럼 얘는 이런 성분이 뭐가라고 하셨죠?
네.
아까 제가 잘 못 들어가지고.
네.
마리후아나인데 이게 이제 오메가,
마리후아나 이거 어디 들어봤었는데?
오메가요?
오메가 좋은 거 아시죠?
오메가요? 아니요, 저 진짜 별의 별짓 다 해봤어요. 그거 터서가지고 얼굴도 발라봤어요. 그거 먹는 거랑 하면 안 되는데.
네. 그 다음에 아미노산.
아휴, 좋은 거 다 들었네.
와.
네. 그리고 비타민. 그러니까 주름 예방에 굉장히 좋은 거라고.
음.
음. 피부에 투자할 만하네요.
쫙쫙 펴주는. 네.
아. 근데 원래 이 제가 아는 걸로는 아까 얘기하셨던 오메가나 뭐 그런 것도 그렇고 성분 자체가 약간 이런 크림들은 재생 효과가 살짝씩 있을
음.
아.
네네, 맞아요.
텐데 예, 이거 좀 알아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제 생각에는 이런 제형이나 타입이나 향이나 봤을 때는 하나 효과로 보지 않고 좀 멀티 크림이라면 이거는 좀 정말로 이게 fancy한 느낌이 더 강한 크림 같고요.
음. 맞아요.
이거는 좀 더 자연주의라서 어른, 어린이까지는 아니어도 이제 연령층별로 다양하게 쓸 수 있는 크림은 이거일 것
음.
음.
같아요.
음.
아까 진영 씨가 이 마리후아나 크림이 뭐 가려운,
네네.
음, 그러니까.
맞아, 건조증.
가려움증이나 붉은 피부에도
음,
네,
어, 그 좋다고
맞아요.
이런 거.
했잖아요. 제가 또 여기 코 주변이 굉장히
네네.
맞아.
붉어요. 또 간지럽기도 하고
저도 아토피가 심해서.
어, 저도 진짜 민감한 타입이거든요.
민감해서.
그래서 저는 진짜 화장품을 아무거나 못 써요.
응.
음.
어.
그리고 저는 클렌징 폼 같은 경우도 제가 쓰는 것만 지금 계속 쭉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어.
음.
전에는 이십 대 뭐 초중반까지는 사람들이 좋다는 거, 유명한 거, 비싼 거, 이게 다 무조건 좋은 줄 알고 그런 것만 쓰다가 점점 이제 제 피부에 맞는 걸 찾아가게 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음.
음.
피부가 또 절로 좋아지고.
그러니까는 정말 클렌징이랑 크림만 잘 써도
아.
맞아.
피부가 정말 건강하게 피부를 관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이런 크림 사용할 때 단순간에 뭐 일어나진 않잖아요.
음.
재생 크림도 오래, 오래 시간 동안 발라야 되듯이 얼마나 사용하신 거예요?
네네.
아니면 어느 정도 해야지 효과가 있던가요?
저는 지금 몇 개월 됐죠? 이거 광고 모델 시작하고부터 발랐으니까.
어.
전부터 발랐다는 건 거짓말이죠.
뭐 오래 발.
제가
그쵸.
그쵸.
이걸 어떻게 알아가지고, 이걸 어떻게 알아서 제가 이걸 썼겠어요.
모르는데 어떻게 발라.
그냥 광고 모델 계약하고 나서부터 광고 찍고 바로 쓰기 시작했던 것 같은데, 정말 다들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정말 이게 하루 이틀 바른다고 드라마틱한 효과를 기대하기 힘들어요.
그쵸. 음. 음.
아무리 좋은 화장품도 드라마틱한 효과는 절대 없어요.
음.
꾸준한 관리와, 관리와 스킨케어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정말 이 화장품이 맞는 분들이 계시고 안 맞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모든 분들한테 정말 다 맞는 화장품이에요 라고 하는 이건 거짓말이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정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이번 기회에 한번 내가 내 피부 한번 관리 한번 해볼까? 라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렇지만 최하 그래도 한 이, 삼 개월은 꾸준히 쓰셔봐야 이 효과를 느끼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홍진영 씨가 정말 솔직하신 게 피부 타입은 절대 하나만 쓰셨다고 해서 그게 달라지지 않고 그 꾸준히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만에 이제 피부 재생 주기가 바뀌어요.
음. 네네. 맞아요. 네네.
그
음.
맞습니다.
기간을 꼭 지켜줘야 타입에 대한 효과를 누릴 수 있는데 너무 솔직하신 것 같아요,
음. 네,
음.
정말.
맞아요.
저는 사실 이렇게 제품 살, 사서 이렇게 사용할 때마다 한 달 써보고 다 쓰면 또 다른 거 좋다는 거 써보고 이렇게 바꿔서 썼거든요.
아이고야. <laughs>
어.
근데 이제 오늘부터라도 좀 한 제품을 꾸준히 한번 지속적으로 써봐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는 제품 바르시다가 피부 트러블이 생긴다 이러면은 절대 계속 쓰시면 안 돼요.
음.
그거는 자기 피부 타입에 맞지 않은 화장품이기 때문에 그거는 꼭 명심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정말 홍진영 씨 만나가지고 너무 반가웠고요.
네.
또 이렇게
네.
어, 맞아요.
또 좋은 제품 소개해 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해요.
네, 저도 또 여기 우먼스톡에 와서 또 우리 미스코리아 분들이랑 또 이렇게 좋은 얘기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정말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아유.
네.
아, 좋은 채- 제품 추천받아서 좋기도 하고요.
네, 네네.
가시는 길에 조금만 더 퍼주시고 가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이거 좋으시다 그랬죠? 아,
아, 네.
어,
가지세요.
아, 정말요?
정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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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세요.
저 이런 선물 받는 거예요?
네, <laughs> 가지세요.
아, 저, 아, 너무 감사합니다.
와,
네.
아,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예.
아, 통도 크세요. 이렇게 아무렇지 않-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너무 잘 쓸게요.
이, 이제 쓸 때마다 진영 씨 생각하면서.
아유, 아, 나 이거 누구한테 받은 건 줄 알아?
네, 네.
막 이러면서 엄마한테 자랑하면서 막 이렇게 말하겠네요.
<laughs> 그쵸, 그쵸.
아, 네.
그럼 또 저희는 다음에 또
네.
네.
다른 화장품 소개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볼게요.